오늘은 드디어 디즈니월드의 핵심이자 메인 구역인 매직킹덤을 방문하는 날입니다. 역시 매직킹덤이라 그런지 아침 일찍 일곱 시경에 도착하여 파크가 열기 한 시간 전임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정말 많죠. 이날 저희는 신데렐라 성에서의 아침 식사를 예약했습니다. 원래는 크리스탈 정원에서 먹는 아침 뷔페를 예약하고 싶고 그랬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제가 예약을 잘못했더라고요. 에이, 너무 속상해. 예약을 잘못했다는 걸 깨닫지도 못하고 한참 크리스탈 정원 찾느라 시간을 정말 많이 허비했었거든요. 에휴, 결국 깨닫고 다시 신데렐라 성으로 향했습니다.
너무 많이 없나?
지금 보이는 곳이 크리스탈 정원이에요. 근데 여기가 아니고 신데렐라 성에서의 아침 식사는 말 그대로 요 디즈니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성에서 먹게 됩니다. 신데렐라 성 뒤편으로 건너가면 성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는데요. 여기서 예약 확인을 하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빨리 가.
처음 들어가면 보이시는 것과 같은 일 층 구역에서 조금 기다리셔야 해요. 주변을 구경하고 있으면 이 성의 주인인 신데렐라가 내려와서 손님 한 명 한 명을 환영해주고 사인과 사진까지 찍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가시죠. 갈까요? 아,
신데렐라와의 만남 이후에는 이 층을 계단을 통해 올라가서 밥을 먹게 됩니다. 아, 물론 엘리베이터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혹시 필요하시면 타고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식사는 선불로 예약 당시 돈을 미리 지불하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자리에 앉으면 메뉴가 있고 여기서 한 가지의 메인 요리를 고르면 되는데요. 저는 소고기를 추천합니다. 가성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앉아있으면 식사가 나오기 전에 죽수와 식전빵도 갖다 주시니까요. 마음껏 먹으시고 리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밥을 먹고 있으면 신데렐라 성을 방문한 여러 디즈니 공주들이 등장을 해서 테이블을 돌아다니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사진도 찍어줍니다. 이제 저쪽에 보이는 건 백설공주네요. 백설공주 말고도 자스민, 오로라, 라푼젤 등 여러 공주들을 마음껏 보실 수 있습니다.
비 온다.
밥을 거의 다 먹어갈 때쯤에는 이렇게 요술봉을 흔들면서 마법을 부릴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쑥스러워하지 마시고 요술봉을 들고 같이 모두와 함께 흔들어 보면 정말 재미있는 경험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는 밥을 다 먹고 나서 사람이 더 많아지기 전에 성 앞에서 사진을 찰칵 찍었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인 스티치를 만나러 갔습니다. 스티치 너무 귀엽죠? 그 다음에는 딱 개장 시간에만 맞춰서 볼 수 있는 오프닝 쇼를 보러 갔습니다. 이건 딱 하루에 한 번 개장할 때만 하니까요. 보시고 싶으시면 개장 전에 가서 무대 앞에 좋은 자리를 차지하시길 바라요.
What a great night!
We're celebrating!
Heroes of stories has yet to be told.
Turned around and you were gone. What happened?
Hey, Disney, I'm sorry.
You ruined everything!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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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Once controlled me, can't get to me at all. It's time to see, see me cry. Here I stand, here I stay. The past is in the past. Let it go, let it go. When I end, then I'll let the storm rage on. Cold never bothered me anyway.